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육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 시편 시편 육십육 편은 찬양시입니다. 특별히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그 찬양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온 땅에게 명령하고 선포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자. 이 절에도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양할지어다. 삼 절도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어미하신다는 것은 어찌 그리 놀라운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사 절도 온 땅이 주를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할지어다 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하자, 찬양하자, 찬양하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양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렇게 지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지으신 목적답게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을 찬양하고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지으셨어요. 찬양하도록, 그 기쁘게 찬양하도록 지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그 명령에 순종해서 지으신 목적에 순종해서 찬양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찬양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전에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중에 무엇이 있습니까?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성경에 보면 이 찬양하다가 벌어진 놀라운 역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찬양할 때마다 그 사무엘상에 보면 어, 다윗이 악신 들린, 사탄 들린, 악신 들린 사울왕 앞에 수금으로 찬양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울에 들린 악신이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그 성경 본문을 자세히 보면 그 다윗이 찬양했을 때 사울의 영과 혼과 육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을 찬양할 때 여러분의 영과 혼과 육이 치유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신약에도 보면 놀라운 일이 많이 벌어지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데 성령님이 막으셨어요. 그래서 유럽 지역으로 그 인도하심을 받았는데 순종하고 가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길이 형통하고 열려야 하는데 가서 복음 전했어요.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그 결론이 어떻게 됐어요? 두들겨 맞고 발은 착고에 채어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원망하지 않았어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상황만 놓고 보면 원망과 불평을 할 것 같지만 그 밤에 뭘 했다고 했어요? 기도하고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상황 가운데 그 주님을 기억하고 찬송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 바울의 매인 것이 풀어졌다고 했습니다. 매인 것이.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억울하고 때로 화도 나고 뭐 다 때려치고 싶고 여러 가지 상황이 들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모든 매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저는 어제도 그러고 그 마음에 찬양을 합니다. 어떤 날은 그 마음이, 마음이 매일 때가 여러 가지로 마음이 그 매일 때가 있어요. 차를 타다 가다가 할렐루야가 뭔 뜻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에게 명령하는 거죠. 그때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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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는 거예요. 처음에 마음이 매이면 할렐루야 크게 나옵니까? 그냥 할렐루야 하면 할렐루야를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계속 외치다 보면 정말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내 마음 가운데 솟아나는 것을 넘칩니다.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오늘 이 본문을 미리 어제 준비했기 때문에 일어난 순간부터 하나님을 찬양을 주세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씻으며 준비하며 차 타고 걸어오면서까지도 그 찬양하라 고백하니까 마음에 샘솟듯 넘쳐나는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할 수 없을 때, 기분이 상하고 마음이 매이고 무너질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든 마음에 매인 것, 상황에 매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그렇게 찬양했을 때 매인 것만 풀어진 게 아니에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구원의 역사가 있었어요. 구원, 간수와 간수장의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찬양할 때, 찬양하며 살아갈 때 어제도 그랬죠. 누군가가 보고 있습니다. 그 상황은 찬양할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가 보고 직장 동료가 보고 누군가가 보는 거예요. 어, 저 사람 저렇게 찬양할 상황이 아닌데 기쁨으로 찬양하고 즐거울 때 누군가가 봐요. 그 빌립보 감옥에서도 간수가 그렇게 찬양하는 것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봤다고 했어요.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그 간수와 간수 가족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왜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찬양하도록 지으셨고 그 목적답게 찬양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아니 일평생 살아갈 때 늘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 찬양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찬양을 하는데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찬양합니까? 오 절부터 나와 있죠. 와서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무엇을 가지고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 사람에게 행하신 그 일, 놀라운 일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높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성경에 하나님 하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육 절에 두 가지 일을 이야기를 예를 들어 찬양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다. 이건 어떤 사건이죠? 홍해, 그 출애굽할 때 홍해를 건넌 사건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 사건은 어떤 의미입니까? 출애굽했습니다. 이제 그 건너가야 하는데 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뒤따르고 있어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두려움이 가득한 사건입니다. 근데 그 홍해 사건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갈라주심으로 말미암아 걸어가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신 사건이죠. 그리고 육 절 중간에 보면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이것은 무엇이죠? 홍해 사건 이후에 약 사십 년 후에 어떤 일이 또 있어요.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뭘 만났죠? 요단강을 만났습니다. 요단강이 추수할 시기에 범람해서 정말 큰 강을 이루었는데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요단강도 갈라지고 그것을 건너가게 한 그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홍해를 가르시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홍해를 가르시고 이제 약속의 축복의 땅에 들어가야 하는데 막고 있는 요단강을 가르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일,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 여러분 삶 가운데 지금까지 역사하신 그 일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육 절에 그렇게 하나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찬양하라고 했는데 뭘 말씀하고 있냐면 육 절 중간에 보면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건 현재형으로 쓰였어요. 우리가 하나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찬양하라고 했죠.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합니다. 요단강을 걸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면 그 기억하고 찬양할 때 그 하나님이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했는데 그 하나님이 과거로 끝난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오늘 지금 내 삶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성경에 나와 있던 역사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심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거예요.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할 때 그 하나님이 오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주님을 찬양할 때, 성경에 행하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때 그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하나님이 될 줄로 믿습니다. 홍해 요단강을 한다면 무슨 것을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삶을 가로막고 있는 것, 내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그 문제, 그 홍해를 가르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삶의 문제를 하나님이 동일하게 해결해 주신다. 지금 약속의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이 눈앞에 있는데 그것만 해결되면 건너갈 것 같은데 안 되는 문제, 그 문제를 찬양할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 성경 가운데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되어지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찬양할 때 우리 주님이 임재하신다고 만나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을 때 늘 그 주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만나는 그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